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머니토크 아침엔 국밥 오늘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소고기 만둣국입니다. 소고기 만둣국 보이시죠? 아, 시원하네요. 분명한 것은요, 아침밥을 드시고 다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머니토크 아침엔 국밥이라는 이 코너를 진행하는 겁니다. 아침밥을 먹는 게 하루가 건강해요. 하루가. 저는 아침밥을 항상 먹기 때문에 맨날 아침에 이렇게 머니토크를 진행하면서 밥을 먹거든요. 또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여주면 여러분도 식욕이 돋지 않겠어요? 아무리 돈 벌자 돈 벌자 해도요, 가장 중요한 거는 건강입니다. 저는 아침에 이렇게 오 밀리미터 육수, 소고기 육수에다가 만두를 넣어서 마늘도 막 듬뿍 있습니다. 마늘도 이렇게 보세요. 마늘도 듬뿍 있죠? 이렇게 건강하게 먹으면 하루 일하는 게 편해요. 머니토크 아침엔 국밥에는 여러분의 궁금한 사항들 올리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답을 하는 그런 방식이고요. 제가 또 모르는 게 있으면 댓글로 저를 알려주셔도 됩니다. 저에게 좀 가르쳐 주시면 저도 많이 여러분들로부터 배우고자 하는 거니까요. 같이 소통 그렇게 하자는 거고요. 기왕 소통하는 거 구독 신청도 좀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야 저도 신이 나서 일을 하잖아요. 그죠? 구독 신청이 아직은 너무 미미하고요, 저는요. 그렇지만 열심히 하니까 여러분들도 호응해 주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보면요, 질문들이 많이 올라와요. 이 기본적으로 멋진아재 티비 자체가 재테크 방송이잖아요. 창업부터 시작을 해서 뭐 심지어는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뭐 등등등등 투자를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에 대한 컨셉을 찾고 이 방송을 시작을 했으니까요. 이제는 그래도 한 육 개월 넘어가고 삼월 십구일로 오픈했으니까 좀 모양새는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호응해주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일반 신문에 보면 이런 투자 요소가 있다지 절대로 실제로 리얼로 투자하고 가이드를 해주진 않거든요. 저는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투자에 대한 정석 이런 걸 좀 알고 싶어요. 최근에 이야기하는 것 중에 <clears throat> 사드 보복 관련해서 중국의 사드 보복주 투자해라. 투자해라가 아니라 관심을 갖고 지켜보라 였죠. 정확히는. 실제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본 분들이 얼마나 계신가 궁금해 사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셨을 것 같은데 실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다가 직접 행동에 나서신 분은 꽤 많은 수익률을 올렸을 거예요. 항상 투자는 큰 흐름을 읽어야 돼요. 제일 먼저 읽어야 될 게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돈의 흐름이, 세계 시장의 돈의 흐름, 이게 되게 중요해요. 지금 미국은 금리 인상 중, 중국도 금리 인상 중, 긴축이죠. 긴축을 하고 있고, 유럽은 어정쩡한 상태고 인상도 아니고 인하도 아니고 뭐 양적 완화는 그대로 하면서 육백억 유로를 삼백억 유로로 낮췄지만 채권은 또 만기 연장을 해주고, 그러면 어정쩡한 상황이고, 일본은 돈을 풀고 있죠. 인도도 풀고 있고 브라질도 풀고 있고요. 그럼 돈을 어디로 갈 거냐? 일단 미국이 긴축을 쓰고 있으니까 긴축이라는 건 결국은 금리를 인상시킨다는 거잖아요. 게다가 에프알비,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가지고 있던 자산을 파-, 매각하겠다 했으니까 그것도 긴축이야. 돈을 끌어들이는 거잖아. 그러면 미국의 돈 많은 사람들은 분명히 제삼 세계나 뭐 우리나라 같은 이머징 마켓이나 이런 데 투자한 돈을 끌어들여서 빚을 갚을 거예요. 일부라도. 이자가 계속, 계속 올라가니까 겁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미국 시장은 돈이 몰릴 거다. 게다가 도널드 트럼프는 일본 가서도 마찬가지, 미-, 우리나라 와서도 마찬가지, 중국 가서 마찬가지 무역 역조에 대해서 또 이야기할 겁니다. 받을 건 다 받고 요구할 건 요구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결국 미국 시장으로 돈이 몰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그럼 한국 시장은 어떻게 될 거냐? 우리 정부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 뭐. <clears throat> 일단 십이월에 금리를 인상하겠다는 소리 굉장히 많아요. 긴축으로 가겠다는 거죠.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 하면 미국하고 한국하고 역전을 역마진 현상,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미국에, 한국에 투자하는 사람이 미국에 투자하겠죠. 그런 큰 흐름을 봐야 되고, 돈의 흐름을요. 그 다음에 항상 돌발 변수에 민감해야 돼요. 돌발 변수에. 돌발 변수, 이게 언제 끝날 거냐 이걸 알면 진짜 좋겠지만 사실 모르잖아요. 기본적으로는 언젠가는 끝난다는 거죠. 사드 보복도 안 끝날 것 같지만 언젠가 끝나잖아요, 지금요. 제가 사드 보복 관심 가지라 했을 때 이미 늦은 거고. 돌발 변수에 민감해야 돼요. 그럼 돌발, 돌발 변수가 있나? 돌발 변수로 하면 발생이 됐다가 없어지는 걸 말해요. 발생이 됐는데 계속해서 시스템으로 정착해서 가는 건 돌발 변수가 아닙니다. 글쎄요. 뭐 북핵 리스크?
근데 그것도 뭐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어쨌든 돌발 변수가 일어났을 때 주식을 저축하는 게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뭐 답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질문 올린 내용이 뭐 재테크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제일 큰 흐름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세계 시장의 돈의 흐름을 알고 한국 시장의 돈의 흐름을 알고 그리고 돌발 변수에 민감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모두가 부자 되기 위해서는 서로가 소통하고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새로운 투자처도 찾아내고 그 다음에 뭐 새로운 뭐라 그래요? 관심거리도 찾아내고 그래서 소통하면서 지냈으면 합니다. 머니토크 아침엔 국밥 오늘 순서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